코치가 ABS 오작동 증거를 제시하자 혼란 발생. SSG-KT 경기에서 심판진 판정 번복. 이십사 일 경기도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 뱅 KBO 리그 SSG-KT 경기에서 자동 볼 스트라이크 ABS 시스템을 둘러싼 논란으로 혼란이 빚어졌다. 육 회 초 일에서 일 동점 상황에서 SSG 추신수가 안타로 출루하면서 최정의 타석에서 극적인 사태가 전개될 무대가 마련되었다. 정확한 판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새로 도입된 ABS 수신기가 반복적으로 오작동을 일으켜 그라운드에서 혼란과 좌절감을 야기했다. 문동규 구심은 이 구에서 오 구까지 콜 신호를 받지 못한 반면 정종수 삼 루심의 수신기는 정상적으로 작동했다. 삼 구 후 문동규 구심은 에이비에스에 의존할 수 없게 되자 관계자의 도움을 받아 장치를 잠시 점검했다. 기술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진행되었고 최정이 볼넷으로 출루해 무사일 이 루 상황이 만들어졌다. 에레디아가 쿠에바스를 상대로 타석에 들어서면서 상황은 더욱 긴박해졌다. 에레디아는 초구에 헛스윙했지만 이 구가 던져진 후 드라마가 펼쳐졌다. 구심은 손으로 X 신호를 보내며 에이비에스가 추적 불가능한 상태이며 이 시점부터 심판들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것이라고 표시했다. 그런 다음 이 구를 스트라이크로 선언했다. SSG 이승엽 감독은 구심에게 격렬하게 항의했고 조원우 코치는 구단에서 지급한 태블릿 피씨에 찍힌 공의 이미지를 가리키며 그것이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볼이라고 주장했다. 심판들은 모여 이 난해한 상황을 논의한 끝에 결국 볼에서 스트라이크로 판정을 번복했고 이에 크게 반발한 KT 이강철 감독의 강력한 반대로 경기가 일시 중단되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경기는 원래의 영 대 이 카운트 대신 일 대 일 카운트로 재개되었다. 혼란 속에서 쿠에바스는 삼 구째 그립을 잃고 공이 손에서 미끄러져 나가 에레디아의 팔을 맞췄다. 쿠에바스의 상태가 좋지 않다고 판단한 KT 이강철 감독은 마운드에서 그를 교체하기로 결정했다. 쿠에바스는 더그아웃으로 향하면서 에레디아에게 사과했고 후회의 표정을 지으며 경기장을 떠났다. 무사만루의 불리한 상황에 처한 케이티는 성재헌이 내야 땅볼로 두 명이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김민수가 이지영의 일루 땅볼을 처리하면서 무실점으로 만루 위기를 모면했다. 혼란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케이티는 칠 회 말 장성우의 역전 적시타 덕분에 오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다. KT 선발 투수 윌리엄 쿠에바스는 오 이닝 오 피안타 일 볼넷 일 사구 삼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투혼을 발휘했다. SSG 선발 김광현도 육 이닝 오 피안타 이 볼넷 일 실점 사 탈 삼진으로 호투했다. ABS 오작동 사건과 그에 따른 심판의 판정 번복은 스포츠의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려움과 성장통을 부각시켰다. 팀과 관계자들이 이러한 미지의 영역을 헤쳐나가는 가운데 원활한 경기 운영을 위해서는 개방적인 소통, 적응력, 기술적 문제에 신속히 대응하려는 의지가 필수적이라는 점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다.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ABS 시스템의 성능을 면밀히 검토하고 유사한 사태의 재발 방지를 위해 필요한 조정을 취할 것이다. 리그의 공정성, 정확성, 경기의 온전성에 대한 헌신은 기술을 정교화하고 이러한 상황을 처리하기 위한 명확한 프로토콜을 수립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시험대에 오를 것이다. 결국 에스에스지 케이티전은 ABS 오작동을 둘러싼 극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겠지만 역경을 이겨내고 흥미진진하고 치열한 경기를 펼친 선수들과 코치들의 회복력과 결단력의 증거이기도 하다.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팬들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케이비오 리그의 판도에서 팀들이 패권을 놓고 계속 싸우는 가운데 더 짜릿한 순간과 치열한 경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에스에스지와 케이티의 경기에서 발생한 ABS 오작동 사태는 야구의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과 성장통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번 사건은 기술의 발전이 경기의 공정성과 정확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지만 동시에 예기치 못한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켰다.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는 ABS 시스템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관련 기술의 꾸준한 업그레이드, 명확한 프로토콜의 수립, 그리고 팀, 선수, 심판 간의 원활한 소통이 필수적이다. 또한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것도 중요하다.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선수들과 코치진의 투지와 적응력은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한다. 기술의 진보와 함께 발생할 수 있는 도전과 변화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모든 구성원들의 협력과 이해가 필요할 것이다. 에스에스지와 케이티의 경기는 단순히 승패를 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우리에게 스포츠 정신의 본질을 일깨워주는 동시에 기술과 인간의 조화로운 공존이 야구의 미래를 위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값진 사례였다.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러한 교훈을 발판 삼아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지혜를 모아야 할 것이다. 이번 에스에스지와 케이티의 경기에서 있었던 ABS 오작동 사태를 보면서 기술의 발전이 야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의 도입이 경기의 정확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다는 점을 이번 사건은 잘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는 이러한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 명확한 프로토콜을 수립하고 관련 기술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선수, 코치, 심판진이 원활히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 케이비오 리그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중 벌어진 ABS 오작동 사건은 야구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심판의 오심을 최소화하고 경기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도입된 기술이 오히려 혼란을 야기한 것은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SSG와 KT 선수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코치진 역시 침착하게 상황에 대처하며 팀을 이끌었죠. 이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야구계가 맞이할 변화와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번 경기에서 목격한 선수들과 코치진의 자세와 열정이 있다면 KBO 리그의 밝은 미래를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BS 시스템의 오작동으로 인해 벌어진 이번 사건은 단순히 야구 경기의 문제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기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볼 계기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기술의 발전이 삶의 질을 높이고 업무의 효율성을 향상시켜 줄 것이라고 기대하지만 동시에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부작용과 한계에 대해서도 인식해야 합니다. 이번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아무리 정교하고 첨단화된 기술이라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인간의 지혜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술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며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스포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선수들의 열정과 인간미, 그리고 관중들의 뜨거운 응원이 어우러질 때 비로소 감동적인 드라마가 탄생하는 법이니까요. 사. SSG와 KT의 이번 경기를 지켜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선수들과 코치진이 보여준 겸허하고 성숙한 자세였습니다. ABS 오작동이라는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죠. 오히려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팀의 승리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